자, 이십칠 번 가서 보죠. 자, 이십칠 번은 구조가 요거 구조 모양을 꼭 기억해. 대칭형이죠. 대칭형. 그래서 여기 계수, 계수 이렇게 이렇게 숫자가 똑같고 이렇게 숫자가 똑같고 이렇게 어, 그랬을 때 풀이하는 거 가운데가 x제곱이죠. 그래서 x제곱을 이렇게 묶어내야 된다라고 해요. 이 방법을 모르면 이 문제는 풀 수가 없는 그런 유형이 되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x분의 사가 되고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되겠죠. 이렇게. 자, 그래서 x제곱이 되고, 자, 요거하고 요거를 묶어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얘하고 얘를 묶어서 마이너스를 사를 묶어내면 x 플러스 x분의 일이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플러스 오가 있어요. 이렇게. 자, x제곱이 되고, 자, 요것은 식변형을 통해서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를 해주면 되겠죠. 그 마이너스 이는 얘랑 계산하면 플러스 뭐가 되고요? 삼이 되고, 마이너스 사가 되고, x 플러스 x분의 일이 되겠죠. 그죠? 인수분해가 되거든요. 얘가 x 플러스 x분의 일이 되고, x 플러스 x분의 일이 되고, 여기는 삼, 일은 삼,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되겠죠. 그래서 x제곱이 되고, x 플러스 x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이 되고, x 플러스 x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. 인수분해는 끝났어요. 그런데 모양을 좀 더 예쁘게 꾸며주기 위해서 x제곱이잖아요. 그죠? 하나는 얘한테 곱해주고 하나는 얘한테 분배해서 곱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x제곱 앞에다가 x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. 그죠? 뒤에다 x를 하나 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 분해가 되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인수인 것은 예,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